자, 이스라엘이 오늘날 가장 자기들 조상으로 여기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군지 알아요? 누구? 아브라함. 아브라함이야. 하나님께서 맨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신 다음에 앞에 말씀 보여주세요. 부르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앞에 보십시오. 앞에 보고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잠깐만, 여기를 하나님처럼 읽어야지. 하나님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얘기하잖아. 그지? 다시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진짜 하나님을 따라서 갔어요. 그래서 이게 누구예요? 이분이 누구야? 아브라함이야. 이 아브라함이 바로 이스라엘과 이슬람의 지금 조상이 된 거야. 오늘날 이스라엘 있죠? 이스라엘이 야곱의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인데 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누구냐면 아브라함. 그런데 이 아브라함한테 또 다른 아들이 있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이야. 그런데 이 아들을 쭉 내려온 사람들이 누구냐면 지금의 이슬람 사람들, 막 이렇게 딱 뒤집어 쓰고 얼굴도 가린 여자들 있잖아요. 중동에 있는 사람들, 그들의 조상도 아브라함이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른 다음에 저 하늘에 뭐가 보여요? 하늘에 별이 보이죠? 이 많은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랬어. 내가 너한테 자손을 주겠다. 하나님, 전 자식이 없어요. 그냥 저한테 있는 이 종 엘리에셀이 저희 후계자가 돼가지고 제가 죽으면 이 다 이것들을 다 저 엘리에셀이 관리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다 아브라함, 내가 너한테 자손을 주겠다. 잠깐 나와봐라. 밖으로 나왔어. 아니 앞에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저렇게 별들이 많아. 헉, 별을 세보세요. 몇 개의 별이? 셀 수 있는 사람? 셀 수가 없어. 너무 많아. 별이 막 쏟아질 것 같은 거야. 저 별을 보이느냐? 네. 나중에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이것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 아브라함 믿어가지고 마음이 대단히 기뻤어. 하나님 나한테 애를 주시나 보다. 근데 진짜 그 다음에 자식이 생겼을까요? 안 생겼을까요? 안 생겼어. 안 생기니까 어떻게 한 줄 알아요? 그 다음 보여주세요. 안 생기니까 왼편에 있는 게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 여러분 볼 때 오른편에 있는 게 이 사라의 종인 하갈.
사라가, 아브라함의 아내가 와서 여보, 안 되겠어. 아무래도 하나님이 나한테는 애를 안 주시니까 내 밑에 있는 종 있죠. 이 종 하갈을 데리고 와서 임신시켜요. 어? 옛날엔 그렇게 했어. 옛날에는 결혼하지 않아도, 결혼해도 아내가 있잖아. 아내가 있어도 여자를 또 두고 또 두기로 해서 부자들은 막 종을 또 뒀어. 여자를 또 둬가지고 애를 또 많이 낳았다. 이때가 그랬었어. 그래가지고 사라가 얘기한 거야. 내가 심부름시키는 이 종 있죠. 이 종 데려다가 임신시켜가지고 우리 애기 낳읍시다. 아브라함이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식을 많이 준다고 했는데 자식이 없잖아. 사라가 애를 낳지 못하면, 그래, 사라가 아니어도 다른 여자를 통해서 애를 낳아도 내 애가 될 거야. 그리고 내 아내 사라가 그렇게 하자 그랬어. 좋은 방법이네. 그래서 진짜 하갈을 데리고 왔다. 아기를 낳았을까요? 안 낳았을까요? 안 낳았을까요? 그 다음 보여주세요. 아기를 낳았어요. 그 아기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따라합시다. 이스마엘. 오늘날 이슬람 사람들의 조상이 이스마엘이야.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았어. 아유, 됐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애를 주셨네. 아브라함은 그렇게 생각했다. 그런데 그로부터 한참 지난 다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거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애를 주겠다. 에이? 아브라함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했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게? 아니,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브라함 하! 웃었어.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야. 하나님 말도 안 돼요. 이때 아브라함 몇 살인 줄 알아? 99세. 99살 된 분이 아이를 낳는 거 본 적 있는 사람? 이때 아내 사라의 나이는 몇 살인 줄 알아? 89살. 90살에 애를 낳았거든. 89살. 그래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듣고 아이고 됐습니다 하나님. 다른 자식은 필요 없고요. 저기 이스마엘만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다. 반드시 내가 너한테 애를 주겠다. 그랬어. 그리고 난 다음에 한참 지난 다음 얼마 지나지 않았어. 집안에 손님이 찾아왔어요. 저기 보이는 얼굴 보이는 게 아브라함이야. 여기 앞에서 있는 여자가 사라고, 저기 뒤 장막 천 밑에 그늘진 데 있는 사람들이 있죠. 사람 셋이 있죠. 사람 셋이 집에 왔어. 예전에는 모르는 사람들이 오면 초대해 주는 게, 음식을 잘 내주는 게 예의였어. 새로운 사람 세 명이 왔다. 아브라함이 음식을 잘 준비해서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음식을 대접했어. 음식을 잘 먹은 다음에 이 세 사람 중에 한 명이 그러는 거야. 아브라함아, 내년 이맘때에 네가 아이를 낳게 될 거다. 네 아내가 임신할 거다. 그때 아내 사라가 뒤에서 듣고 있었어. 사라가 어떻게 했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 말도 안 돼. 내가 애를 낳는데. 내가 지금 몇 살이야?
나 할머니야, 89세. 애를 낳을 수가 있어 없어? 애를 낳으려면 여자들한테 이 신체의 그 구조상 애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돼. 나이가 많아지면 애를 못 낳아. 생산할 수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때 이미 사라는 애를 낳을 수가 없었어. 자기 몸을 자기가 알잖아. 애기를 못 낳아. 그래서 말도 안 돼 하하 그랬더니 갑자기 저기에 있는 분 중에 한 분이 사라야 지금 네가 왜 웃느냐. 사라가 깜짝 놀라가지고 저 안 웃었어요. 거짓말하는 거. 안 웃었어요. 너 웃었다. 그런데 그러고 난 다음에 한참 지났는데 어머, 갑자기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몸으로 신체가 바뀌기 시작하네. 그러더니 얼마 안 지났는데 그 다음 어머 저기 뭐야, 밥을 많이 먹은 거야? 배가 왜 나왔어? 밥을 너무, 너무 많이 먹었나? 현도야, 배가 왜 나왔어 지금? 똥배야? 뱃속에 뭐가 있어? 아기가 들어있는 거야. 사라가 진짜 임신을 했어. 그래가지고 아기가 뱃속에서 툭툭 발로 차고 막 신기한 거야. 그렇게 한 뒤로 진짜 아브라함이 몇 살에? 다음 주에 달란트 시장 다음 주 퀴즈 할 때 이거 낼 거야. 잘 생각해. 다음 주에 낼 거야. 몇 살에? 10살에? 100살에. 그때 사라의 나이는 몇 살? 90살에 아기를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기 이름을 뭐라고 지었게? 그 다음 보여주세요. 그 다음 보여주시면 이삭. 이삭의 뜻이 뭐라고 써 있어요? 웃음. 진짜로 기쁨의 웃음을 지었어. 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뭔 줄 알아요? 보세요. 그 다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야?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에 100살 된 아브라함이 90살 된 사라가 아기를 낳았어. 못 낳는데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신 거야. 하나님은 75살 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거든. 내가 너한테 많은 자손을 주겠다. 몇 년 지났어요? 100 빼기 75는 25년이 흐른 다음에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은 지키시는 분이에요? 약속을 잘 어기시는 분이에요? 다 사람들은 약속을 하면 다 지켜요? 다 지켜요? 약속하면 다 지켜요? 지키려고 해도 잊어버릴 때도 있어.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신 걸 잊어버려요? 안 잊어버려요? 한 번이라도 잊어버린 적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 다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아이를 주시는 거 보니까 정말 전능. 전능이 뭐야? 전능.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그리고 약속한 것을 꼭 지키시는 분이구나. 이것을 알게 됐어요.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 바로 이런 분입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아이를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5년, 10년, 심지어 20년이 지나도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무려 25년이 흐른 다음에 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약속하신 것을 꼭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영원히 사랑하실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꼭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